주문하신 소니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몰입감을 높여주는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 엠 쓰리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심플한 화이트 컬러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무선 노이즈 캔슬링 스테레오 헤드셋이란 문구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완성형에 가까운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스에는 주요 특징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우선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해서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고 알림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켠 상태에서 최대 여섯 시간 정도 음악을 들을 수 있고 충전 케이스로 삼 회 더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소니가 설계한 에이치디 잡음 제거 프로세서 큐 엔 원 이와 듀얼 마이크로 주변 잡음을 포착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었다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 분 정도 충전하면 최대 구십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어서 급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고 내부를 확인해보면 페어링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도 안내가 되어 있어서 처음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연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덮개를 개봉하면 유닛과 충전 케이스가 별도로 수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흠집을 방지해주는 천이나 스폰지가 장착되어 있어서 택배로 배송을 받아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닛과 충전 케이스를 꺼내면 안쪽에 손가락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준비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중간 박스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소니 헤드폰 커넥트라는 전용 앱을 다운로드 받고 스마트폰과 페어링하는 방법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전용 어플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다양한 사이즈와 재질의 earbud와 설명서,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씨 케이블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액세서리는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구성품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알아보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된 설명서가 하나 제공됩니다. 간단하게 참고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니코리아 홈페이지에서 웹 사용 설명서를 통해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arbud는 총 일곱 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쌍은 삼 중 comfort earbud이고 네 쌍은 long 하이브리드 실리콘 러버 earbud입니다. 차음성과 착용감을 고려해서 자신의 귀에 맞는 earbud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니 triple comfort earbud의 외부에는 푹신한 발포 실리콘이 사용되었고 내부에는 경도가 높은 실리콘이 채택되었습니다. 그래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기 때문에 노이즈 캔슬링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소니 long 하이브리드 실리콘 러버 earbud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고 두께가 얇은 편이어서 차음성은 triple comfort earbud에 비해서 떨어질 수 있지만 착용감은 오히려 뛰어난 편입니다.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earbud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 케이스를 충전시켜주기 위한 짧은 길이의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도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커넥터의 방향에 상관없이 연결할 수 있고 최신 스마트폰에 채택되어 있어서 호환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는 세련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다른 코드프리 이어폰과 비교하면 조금 큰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휴대하는데 뭐 크게 부담스럽진 않았습니다. 소니 더블유에프 천엑스 엠쓰리의 색상은 실버와 블랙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 유닛과 충전 케이스 모두 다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느낌이 전혀 다르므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스의 전면에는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표지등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의 덮개를 개봉하고 내부를 확인해보면 빠른 연결을 도와주는 엔에프씨 기능이 탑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의 아래쪽은 그립감이 좋은 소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C 타입 커넥터가 준비되어 있고 입구 부분이 큰 편이어서 다른 케이블과의 호환성도 좋은 편입니다. 충전 케이스의 덮개는 세련된 골드 컬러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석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사용하지 않을 때 뚜껑이 열릴 일은 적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여는 느낌까지 신경을 썼는지 제법 경쾌한 편입니다. 내부를 확인해보면 유닛이 수납되어 있는데 좌우를 알려주는 알파벳이 표시되어 있고 소니 로고의 방향만 생각한다면 위치를 헷갈릴 일은 적을 것 같습니다. 충전 케이스에서 earbud를 분리하면 내부의 충전을 위한 접점과 자석이 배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틱 충전 케이스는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유닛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데 느낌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유닛에는 노이즈 cancelling을 위한 두 개의 마이크를 포함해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과 비교하면 약간 큰 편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팔 점 오 그램인데 인체공학적인 트리플 홀드 구조가 적용되어서 착용감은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유닛의 디자인은 상당히 세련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버 색상도 고급스럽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닛에는 터치 센서가 탑재되었는데 Headphone Connect라는 앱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기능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를 위한 마이크로폰이 옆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닛의 전면과 후면에는 두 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효율적으로 주변 소음을 분석해줍니다. 코드프리 형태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중에서는 최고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earbud는 자신의 귀에 맞는 트리플 컴포트나 롱 하이브리드 실리콘 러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arbud가 연결되는 부분에는 고마찰력 소재가 사용되어서 더욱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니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은 세련된 디자인 채택되었고 특히 다양한 earbud를 포함한 구성품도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완전 무선 이어폰 타입 중에서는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몰입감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저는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 엠쓰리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